고기야, 가지, 가지, 가지. 어, 어떡해. 고기야, 가지, 이거, 이게, 어, 이거 어디서 찾았어, 가지? 엄마 가지 똑같은 거는 없겠지만 가지 사줄래 했는데 가지 비스무리한 거. 근데 이게 가지야. <laughs> 잠깐만, 고기. 우리 고기는 장난감 천 개를 외우는데, 그지? <gasps> 이게 가지인데 어떻게 알았지? 이게 뭐 가지. 잠깐만, 던져. 엄마 앞에. 이게 가지가 눈도 있고. 그 가지 간다? 얘 가지 맞나? 근데 색깔은 가지지. 가지 간다! <laughs> 가지 간다! 뒤로 가야지. 짖지 말고. 그거 짖으면 안 돼. 짖으면 안 돼. 간다. 뒤로. 점프! 아이고, 이쁜이가. <laughs> 안돼, 거기가. 던져. 가지 엄마한테 던져. 저리로 가. 더 뒤로 가. 더 뒤로 가야지. 되겠지? 간다. 응, 간다. 고기야, 엄마는 니를 찍어야 되는데 자꾸만 엄마한테 찍. 우리 예쁜이 완전 십 년은, 백 년은 더 살 것 같은데 어떡해. 아이고, 가지. 간다. 아, 진짜 점프. <laughs> 예쁘다, 엄마 고기. 지금 시간 몇 시인 줄 알아? 한 시 이십 분. 그거 짖으면 안 돼. 짖으면 안 된다고. 간다, 간다, 간다. 예, 간다. 어, 간다 했는데. 간다 했는데. 낚아채버리네. 고기야. 누리는 어디가? 누리, 누리, 누리야. <laughs> 누리야. 누리가 어디 갔지? 누리가 어디 갔지? 누리. 누리 어디 갔지? 누리.
여기다 그냥 소금을 넣는 게 아니라 이거를 갈아 맷돌에다가.
누리 갖고 오라니까? 누리 어디 갔지? 누리, 누리.
분홍이 <laughs> 들고 와. 누리 싫어. 응. 가지 좋아. <laughs> 성질났다. 어, 침물. 거기도 덥다. 그치? 가. 또 짖는다. 엄마 짖지 말라니까. 고기 악어 갖고 온나. <laughs> 가지도 다 뜯었지.